친구랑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 좀 줄게요. 네, 우리 옆 친구랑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네, 인사할게요. 네. <laughs> 무슨 이야기 이렇게 재밌게 목소리도 들어볼래요? 어? 아, 포켓몬 이야기하는 거야? <laughs> 네, 볼 수 있어요. 안 나. 그래요? 여기 한번 방송실에 한번 여기 확인해 보시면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복음주일이에요. 복음주일. 그래서 드레스 코드는 뭐였죠? 녹색. 초록색은 무엇을 상징하죠? 네, 생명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네. 네, 맞아요. 초록색 계열 다 뭐 연두색도 되고 청록색도 되고 진한 녹색도 되고 다 돼요. 네. 자, 우리 그럼 이제 예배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자. 시간이 지났어요. 자, 우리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우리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아나이슨 찬양팀 나와서 하나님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불 안 붙어, 괜찮아.
보라색 초가 예쁘게 타고 있네요. 그쵸? 예쁜 초록색 머리띠 하는 친구도 있고 목도리 한 친구도 있고 너무 예뻐요. 우리 아나이스 친구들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하나님께 찬양해요. 모두 일어나서 이 기쁜 소식을 찬양할 텐데요. 처음 배우는 찬양일 거예요. 우리 박수 치면서 한번 가사를 잘 보면서 찬양 드려요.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율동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친구들. 손 아파요, 그쵸? 박수만 치니까 손 아프죠? 다음 주에는 우리 함께 뛰면서 함께 율동하면서 찬양할게요. 네, 다시 태어나요.
나 다시 태어나요. 나 다시 태어나요. 하나님 은혜로 난 이제 주님의 자녀 되었어요. 슈퍼파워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네. 예수님의 제자처럼 살아갈래요. 그 사랑이 날 변화시키셨죠.
나 다시 태어나요.
나 다시 태어나요. 하나님 은혜로 난 이제 주님의 자녀 되었어요. 나 다시 태어나요. 나 다시 태어나요. 하나님 은혜로 난 이제 주님의 자녀 되었어요. 나 다시 태어나요. 나 다시 태어나요. 하나님 은혜로 난 이제 주님의 자녀 되었어요. 나 다시 태어나요. 나 다시 태어나요. 하나님 은혜로 난 이제 주님의 자녀 되었어요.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별빛처럼 햇살처럼 찬양할게요.
아무 소망 없이 하루 또 하루 낭망하고 쓰러진 나에게 별빛처럼 햇살처럼 사랑스레 안으시네. 날 새롭게 하네. 치료하시네.
태초부터 나를 사랑하셨네. 나의 매일을 놓침없이 함께 하시네. 날 새롭게 하네, 치료하시네. 십자가에 달려 날 구원하셨네. 그 나라 이르기까지 함께 하시네.
날
날 새롭게 하네, 치료하시네. 태초부터 나를 사랑하셨네. 나의 매일을 놓침없이 함께 하시네. 날 새롭게 하네, 치료하시네. 십자가에 달려 날 구원하셨네. 그 나라 이르기까지 함께 하시네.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 시간 신민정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한 성령 충만한 생활을 연이어서 하지 못했지만 하나님 항상 함께 저희를 지켜주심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삶의 모든 환경과 삶의 모든 어려움과 기쁨 중에서도 모든 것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뢰하고 생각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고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김종현 목사님과 함께 하시고 듣는 저희들에게 깨달음의 지혜, 그다음에 그렇게 실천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날마다 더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신약 308쪽에 있습니다.
빨간색 부분 신약 308쪽에 있습니다. 갈이라고 써 있어요. 갈. 네. <laughs> 네, 갈비 할 때 갈 맞아요. <laughs> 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신약 308쪽에 있습니다. 네, 우리 다 찾았으면 우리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게요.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말씀. 아멘. 네. 네. 자, 이제 앞에 보세요. 네. 우리가 네, 앞에 봐주세요. 네. 이제 우리가 함께 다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오늘 말씀의 앞부분을 보면 바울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가 어떤 착한 행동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뭐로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은혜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네, 여기 보세요. 네, 악한 마음을 품지 않고 나쁜 행동을 하지 않고 살아가려면 무엇보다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처럼 보내주신 성령님과 계속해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에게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기고 우리가 입은 티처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 이제 예수님 믿어.
해서 끝, 이게 아니라, 그리고 나 죄 안 지을 거야, 나 앞으로 거짓말 안 할 거야, 나 앞으로 부모님 말씀 잘 들을 거야 하면서 나 혼자 아무리 스스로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해도 힘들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우리 친구들 2022년 1월 1일 될 때 많은 결심했었죠. 네. 내가 2022년도에는 이렇게 살 거야. 더 열심히 공부할 거야. 이제는 엄마 아빠 말씀도 더 잘 들을 거야. 동생 안 괴롭힐 거야. 여러 가지 결단했잖아요. 근데 결단한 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네, 친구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우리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거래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무리 나 죄 안 지을 거야, 나 앞으로 죄 안 짓고 살 거야 라고 내가 결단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도와주실 때 그게 가능하대요. 목사님이 여기 보세요. 지난번에도 잠깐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 목소리 들리죠? 네. 여기 보면 흙탕물이 있어요. 흙탕물. 자, <laughs> 흙탕물이에요. 자, 여기 흙탕물이 있는데 컵을 움직이지 않고 이 안에 있는 흙탕물을 제거하는, 없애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네네. 네. 네. 와, 또, 네. 또 좋은 방법, 네. 아, 수건을 넣어서 이거 다 빼요. 또, 네. 증발하게 해요. <laughs> 또, 구멍을 뚫어요. 이거는 컵은 건드리면 안 돼요. 컵은 움직일 수도 없고 건드려서 안 돼. 그 안에서 이거를 빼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laughs> 총을 쏴요? 네. 컵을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요. 네. 네. <laughs> 자, 우리 아까 정답이 나왔는데요. 이 안에 있는 더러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 안에 다른 무언가를 넣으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 보세요. 목사님 실험해 볼게요. 이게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 더러운 게 다 죄예요. 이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 나 이제 죄 안 질 거야, 죄 다 저리 가, 흙탕물아 저리 가, 죄 다 저리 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른 무언가를 넣어야 되는데 누구예요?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 이렇게 넣으면, 네, 네, 이 안에 있는 흙탕물이 어떻게 됐어요? 다 없어졌잖아요. 알겠어요. <laughs> 자, 그런 것처럼 내가 스스로 계속 다짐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실 때 내 안에 있는 죄는 계속해서 멀어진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여기서 퀴즈. 네. 그렇다면 <laughs> 네. 자, 그렇다면 퀴즈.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와, 맞아요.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가 성령님을 좋아하고 성령님을 내 마음에 초청하면 된대요. 내 마음에 초대하면 된대요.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 제 안에 와주세요. 그래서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우리가 고백하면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 주시겠다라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요, 성령님 제 안에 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늘 고백해야 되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딱 한 번만 성령님 제 안에 와주세요, 이게 아니라 계속해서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제 안에 와주셔서 저와 함께 해주세요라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해야 된대요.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친구가 있어요. 야, 너 오늘부터 나랑 친구야 하면서 한 번도 안 만나. 그러면 그 우정이 깊어질까요? 아니요. 네, 같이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노래방도 가고 인생 네컷도 찍고 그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계속 만나면 만날수록 더더더더더 친해지는 것처럼 성령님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계속 초청하고 성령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늘 기도할 때 성령님 제 안에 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늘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과 친하게 지내야 돼요. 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늘 성령님을 좋아하고 성령님을 초대하고 기도하는, 그래서 죄를 멀리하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오늘 입고 온 것처럼 더욱더 성장하는 우리 아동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죄 안 짓고 살아가고 싶지만 연약하여서 날마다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매일 결단하고 결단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로부터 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가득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저절로 사라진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안에 늘 도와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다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성령님을 초대하며 성령님을 기도하며 성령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 묵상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드려진 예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왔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 나올 때 그냥 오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과 정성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지난주 우리 친구들이 드린 과일로 어려운 이웃들을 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 많은 복을 내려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그 복을 가지고 이웃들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드려진 이 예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돕고 있는 4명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4명의 친구들 우리가 끝까지 돌보며 또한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으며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늘 성령님을 사모하며 늘 성령님을 기대하며 늘 성령님과 친하게 지내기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우리나라와 민족과 세계와 열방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은 광고 시간인데요. 네, 오늘 광고는 목사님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총무 선생님이 다치셨어요. 네, 머리가 다치셨어요. 네, 네, 장난이라도 그건 아니에요. 네, 네, 화장실에서 넘어지셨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우리 친구들 머리가 좀 많이 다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네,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자 복음주일. 네, 복음주일로 지내고요. 그래서 드레스 코드는 녹색, 생명, 성장을 의미하는 녹색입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친구들은 우리 각반 선생님께 또한 저에게 문자나 카톡에서 네, 남겨주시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 발표회 준비 이제 잠시 후에 할 텐데요. 성탄 발표회가 언제죠? 12월 25일 주일 오후 3시. 예, 우리 성탄 발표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때 꼭 참석해 주시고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과일 가져왔잖아요. 네, 그거는 모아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잘 전달하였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왔고요. 그 다음에 현재 3, 4, 5학년 친구들은 비전 트립 오사카 네, 가는데요. 오늘까지 신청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 티켓팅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친구도 고민하다가 수요일 날 갑자기 나 갑자기 가고 싶어. 그래도 못 가요. 네, 그래서 오늘까지 꼭 접수를 완료해 주셔야 돼요. 네, 알겠죠? 네, 자, 오늘은 이제 월말 암송입니다. 우리 월말 암송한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네, 보여줄 거예요. 네. 자, 먼저 11월 첫째 주 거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네, 영접하는 자. 네, 됐죠? 네, 시작. 네, 우리 천천히 해주세요. 자, 두 번째 주 거 보여주세요. 네, 두 번째 주 거 봤죠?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고린도전서 2장 4절.
네, 잘했습니다. 마지막 우리 세 번째 주 말씀. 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선물 꼭 챙겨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 주 암송구절 봐야겠죠. 다음 주 암송구절 시작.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네, 다음 주 암송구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시간은 뽑혀라 시간입니다.